저도 이렇게 한번 같이.
어, 이름 써있네. 아, 저기 아닌데?
저, 저 밑에, 저 밑에.
저, 음.
저, 저 밑에.
피해야 되는데?
아, 한번 갈아타는 거예요?
일로 쭉 가면은 원형 육교로 나오거든요.
아니, 여기
아, 원장님. 네, 네, 갈게요.
예, 조심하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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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세요? 어, 어. 왜 이렇게 돌아왔어요?
알겠죠.
어.
들어가 볼 거야?
아니, 진짜 있어요?
들어가 봐.
예, 가보죠 뭐.
기어도 있네.
어. 아, 몸이 골 때리네. 몸이, 야, 진짜 참하다. 야, 예. 아, 야. 우리 호서대 MOT 사기 석사. 예, 예. 환영, 예, 예, 예. 아.
칠십만 원인가 그랬어요.
거제지, 거제.
네, 거제죠.
거제지, 거제.
거기가 그러니까 그래서 막 항상 어머니 아버지 새벽 두 시, 세 시에 오시거든요. 그런 다음에 그렇게 하는 다음에 중학교 좀 넘어갔을 때쯤에 이제 고등학교 딱 넘어가.
이름 뭐였죠? 아, 가게 이름이 뭐였어요?
리프레시. 리프레시. 리프레시 하러 왔어 우리.
프레시라지, 프레시.
우리 다섯 개.
하고. 어.
어, 그래, 그건 좋다.
어. 그걸 좋아해. 응.
그거 와이프하고 여행 가고 싶다. 음. 그런 거는.
아니, 박사 안 해도 되니까. 누가 해주는 거야? 아니, 촬영 지워야 된다.
한
일억을 일억을 생각하고 옛날에 돈 없어서 못 못 먹었잖아요. 예? 초심을 잃었어 지금.
하신다고 하셨는데 어디서 하시나 했더니 오늘
아.
찾아 찾아서
아.
아, 벚꽃 때문에 더 이쁘긴 한데.
이쪽에?
네, 이쪽에 쫙 해서 벚꽃이 피고.
음.
벚꽃 필 때 다시 오라는 소리네.
또는 장인 장모님, 뭐 자녀 결혼 이런 쪽으로.
음.
그럼 완전히 저건데?
예, 예, 예.
친목단체.
아니 그거를 이제 의견 수렴.
아, 돌잔치 안 하려면
돌잔치 많이 안 해요. 이 단체를 어떻게 가면 우리가 좀 더 상생하면서 지속적으로 유대관계를 맺고 잘 올리고 갈 것이냐, 규칙과 규정을 정해가지고 가자.
음.
대신에 이제 회비가 어, 거쳐야 되긴 하지만 회비를 또 부담 갖지 않은.
아, 지금 가면 되지.
엠오티 올라오세요, 엠오티. 이런 전문가가 필요해.
내하고 내하고.
데이터 분석 전문가가 필요해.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면은 같이 이렇게 협업할 수 있는 사람이 꽤 많을 것 같아.
했던 거를 정리를 해놓으니까 뭐 지금 뭐 동남부 그 빗썸 이런 거 운영하는 데 있잖아요. 거기서도 계속 했던 시행착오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와이프가 거의 대부분이 해봤던 경험이다 보니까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카메라 들고 있는 거예요, 카메라가.
그래서 되게 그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그 한 시간에
그래야 되겠는데 이거.
따, 따드려야지 자기야.
아니 이거 드시고 따라고 드시고 이걸로
아, 드시고.
음.
드시고 다 맛있어요 저거. 아니 엄청 맛있어요.
야.
와.
맛있어요. 드시고 난
와, 이거 뭐 대접받으러 온 게
얼른 갔다 와.
광고
아닌데.
어.
나와가지고 회사 갔다 와야 돼.
빨리 가서 일해.
와.
빨리 갔다 와.
빨리 가서 일해.
예, 예.
아, 예.
나 죽어도 현장에서 죽겠다고 각오로 일하잖아요 지금.
<laughs> 아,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장렬하게.
초심 초심 안 잃었어 나는.
어, 장렬하게.
<laughs> 장난하게.
저도 농담으로 죽고 싶어도 못 죽어.
야, 이거, 야.
와.
야,
뭐 입가심이죠 뭐.
방금
이까지.
방금 와인 한 병씩 먹고 왔는데. 그러니까 이게 완전 틀린 거야. 그러니까 이게 힘든 거야 이게. 나는 골프 치고 싶고 자기는 책 읽고 뭐 독서, 독, 독서 감상 뭐 같이 나누고 싶고 이런 이런 게 안 되잖아 이게.
어.
근데 애들 어릴 때는 그게 늦춰가지고 같이 살 수 있는데 다 그거 장성했는데 이제는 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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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힘든 거야.
아, 그 사모님도 혼자서.
이런 뭐 이런.
그런데 다른 여자 만나면
절대 얘기할 수 없는 거잖아 그거는. 우리 집사람 아니면 얘기할 수 없는 얘기야 그거는.
그 가장 많이 잘하는 사람이 부부잖아요.
그러니까.
어, 옛날부터 살아왔었고.
음.
어.
그래서 나는 그게 그게 어, 그 오히려 이렇게 그 나는 딱 열한 시에 들어가면 자거든. keeping해놓고 가려고 그랬는데 어느덧 다 먹었네.
아 keeping?
keeping해야 다음에 또 오지.
맛있네 오늘.
아, 이거 참 좋네.
맛있죠?
맛있죠?
어, 좋네 이거.
뭐 저 빈병에도 keeping 해놓을까요?
진짜 열려왔어요. 그렇죠?
빈병. <laughs>
<laughs> 네.
우리 분위기 괜찮지 않아요?
괜찮아요.
네.
이거 맥주 keeping 돼?
맛있죠?
이거 인테리어 할 때 저희 둘이
맥주 돼요. 그것도 인테리어도. 자재를 뭘 쓰냐에 따라서 네, 비용이 그냥 뭐 평당 백만 원이 들어갈 수도 있고 천만 원, 이천만 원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아, 자재가 뭐, 좋은 걸로.
근데 이제 보통 업체에 맡기면 대부분이 어떻게 하냐면 이런 벽체나 천정은 석고, 석고 마감을 해요. 그냥 업체에 맡기면. 그리고 바닥은 뭐 예를 들면 데코 타일이나 뭐 그런 정도 장판 비슷한 그런 재질로 마감을 하고. 그러니까 이제 중간에 인테리어 업체가 하는 역할이 그거잖아요. 요소 요소별 시공 기술자들을 불러서 시공만 시키는 거잖아요, 인테리어는. 물론 뭐 설계를 하는 거고. 근데 제가 하면 이런 벽돌, 이런 내장 목수, 그 다음에 타일, 뭐 싱크대, 뭐 이런 다 불러요. 다 하나씩 불러가지고 예를 들어서 골지만 남기고 했다 그러면 제일 먼저 뭘 불러야 되느냐. 예를 들어서 이게 순서가 있잖아요. 이 시공 순서가. 그 시공 순서대로 쭉쭉 불러가지고 일을 시키고 자재는 내가 사주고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어, 업체에 비해서는 좋은 자재를 쓰고 비용은 절감을 할 수가 있죠.
과거에 그런 경험이 있었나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이게 공정이라 이거 신경 쓸 게 많은데 사실 막 그런 거죠. 이게 거의 보통 인테리어 사업도 거의 삼십 퍼센트 마진을 보통 잡으니까 왜냐면은 어 공사가 깔끔해서 이런 거 하는 거죠. 그러면 일단 그것도 근데 왜냐면 청소비가 청소업체를 부르면
평당 육만 원 안
인, 인, 인당 원래는 그 사람들이 부를 때는 일 인이 그냥 아줌마 부르시 십오만 원이에요. 사업하는 사람이 실제로 사장님도 돈을 버는데 사십오만 원이 안 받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평균적으로 인당 이십오만 원 막 이렇게 잡아요. 칠십오만 원. 그러니까 근데 제가 부르면 칠십오만 원이에요. 근데 내가 <laughs> 직원들이랑 셋이 가서 두 시간만 빡세게 하면 끝나거든요. 어떻게 보면. 아, 왜냐면 완전 창틀까지 다 청소해달라는 그런 청소는 아니니까. 그러면서
분야까지 다 계산해야 돼요, 우리가.
더 어려울 텐데.
장비 뭐 쓸 거다.
신경 쓸 게 너무 많잖아, 그거.
예, 이번 송전력이 얼마큼 들어간다. 그걸 얘기를 해줘야 돼.
그러니까 마감 같은 것도 되게 잘 잡혔어요.
이 전기하는 사람한테. 그래야 그 양반이 큰
구리 그 폐기물 업체 그거 운영하면서 사업을 하는데 거기랑 이제 연계된 그 중국계 화교들이 하는 폐기물
껌이지, 그렇지. 아이.
아니, 고 대표 갑자기 이들.
연구과제 받으면은
그렇지, 연구과제 받은 사람.
육만 삼천이백 원 나왔습니다.
아유.
많이 나왔어요?
아유, 씨, 와인값 받아, 와인값 받으면 한 이십만 나올 것 같은데.
와인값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와인값 받아.
카드 꺼내가지고 계산하려고.
아.
<laughs>
소주 두 개 들어가 있는 거 아니에요?
서울에서 많이 쓰는 수법 있죠, 왜?